Every time I close my eyes, it's like a dark paradise. No one compares to you.
위키미키 코디, 전 뉴이스트 스타일리스트? 난해한 패션 코디가 안티. 위키미키 코디, 전 뉴이스트 스타일리스트? 난해한 패션 코디가 안티. 프로듀스 백일 끝나고 한창 아이오아이 할 때 분명 이중활동 안 된다고 했지만 구구만, 다이아, 우주소녀 등등 파생그룹이 너무나 많이 나왔었죠. 그에 비해서 프리스틴과 최유정, 김도연의 위키미키는 의리 있게 아이오아이 기간 끝나고 나온 셈인데요. 그 중에서는 위키미키가 제일 기다림이 길었고 어제야 드디어 데뷔 무대를 가졌더랬죠. 그런데 도연이나 유정이의 미친 춤선과 깜찍한 표정 연기에 감동하기도 전에 위키미키 쇼케이스 현장에서 탄식이 터져나와서 논란이 되고 있더라고요. 바로 형형색색 알록달록 이천 년대 초기 같은 촌스러운 듯한 코디 때문이죠. 위키미키는 그룹 이름 뜻이라든지 입고 있는 의상, 댄스 군무 스타일, 그리고 노래 곡 스타일을 보면서 미국식 하이틴 영화에 나올 법한 치어리더 느낌이 났는데요. 활발하고 생기 있어 보이고 상큼한 건 좋지만 이건 아무리 봐도 이천 년대 초반의 포미닛 투애니원 스타일. 뭐 스타일이야 개인차가 있겠지만 확실히 이천십칠 년에 걸맞는 스타일이라기보다는 근 이십 년 전에 유행하던 컬러팝 스타일이라는 느낌밖에 안 나는 위키미키 코디. 그런데 알고 보니 지금 위키미키 코디가 과거 뉴이스트 코디라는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지금 뉴이스트 코디 말고 과거 코디요. 뉴이스트가 잠꼬대 활동하던 시절, 데뷔 초 잠꼬대로 활동하던 뉴이스트 모습과 최근 데뷔한 위키미키 비교 사진인데 어떤가요? 형제 그룹 같지 않나요? 키읔키읔. 참고로 뉴이스트는 플레디스 남자 아이돌 그룹이고요. 위키미키는 판타지오 그룹인 걸로 알아요. 옹성우랑 서프라이즈 있는 그 판타지오.
근데 진짜 뉴이스트 데뷔 초에 잘 안된 이유가 있었던 듯. 뉴이스트 팬들은 나중에 후회하기 전에 얼른 코디 스타일리스트 바꿔라라면서 초반 뉴이스트 흑역사 패션 사진 짤들을 공유해주는데요. 핑크색 스타킹이라든지 그물망 옷, 화려한 프릴 등등 굉장히 패션이 난해하더라고요. 참고로 실제로 뉴이스트 의상 코디네이터가 현재 위키미키 패션 스타일리스트와 동일인이거나 관련이 있는지는 확인이 되지 않은 상태예요. 근데 위키미키 코디 뉴이스트 코디 둘 다 어마무시하다는 건 알겠네요.